이래서 한번 정비했던 거를 다시 만지는 게 더 어려운 겁니다.
네.
지금 부조가 있네요. 지금 덜덜덜덜덜 하고.
네네. 이게 원래는 없었어요. 처음에 요렇게만 떴었거든요. 요것만.
일단은 엔진 실화 이렇게 해서 경고등이 들어오잖아요.
네네네.
엔진 실화가 되게 되면 차에서는 안전 모드로 넘어가요. 안전 모드라고 해서 limp home mode라고 있는데, 그죠?
그 출력을 제한해 버리는 거죠. 네.
터보차저도 비활성화 시키고 막 그렇게 되는데 아예 안 나가네요.
네네네.
지금 풀악셀 밟고 있는데 더 이상의 시운전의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이거는 일단은 가만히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조가 있잖아요.
네.
그 부조를 먼저 해결을 해야 되고요. 부조되는 것만 잡아서 그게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뭔지 모르니까 그러시는 거죠.
예, 근데 뭐냐면 이게 출력이 안 낮은 것과 이 부조와는 다른 이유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아, 네네.
근데 일단 엔진이 이렇게 떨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출력이 부족한 거를 찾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엔진이 왜 떨리는지부터 찾아야 돼요, 이거는.
음.
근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경고등만 떠서 점검을 받으러 급하게 좀 갔었는데 이건 점화플러그 문제라고 해서 교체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네네. 네. 플러그만 교환하셨나요?
예, 플러그만요.
코일은
점화 플러그만 교환했어요. 예.
플러그를 교환하고 좀 증상이 호전되셨나요?
네. 괜찮은 것 같더니 또 그랬고, 그리고 원래 그 점화 플러그 교환하러 갔을 때는 차가 아무 문제도 없었어요. 사실 처음에. 이것만 떴지.
아, 이렇게 떨림은 없으셨다는 거예요?
뜨기만 하고. 그냥 평소랑 똑같았어요. 이 상태가 없었어요.
다 깠는데 코일도? 코일 다 새 건데?
그러면 같이 갈으신 거 아니에요?
그때 대략 비용이 얼마나 되셨어요?
그때 한 50만 원 정도 됐어요.
코일까지 교환하신 금액이, 플러그는 개당 한 얼마 안 해요.
네. 어,
<laughs> 쉽진 않겠네요. 가장 간단한 게 이제 얘네들이 잘 고장나거든요.
음.
이건 아주 간단한 문제라서 그냥 플러그 코일만 교환해 드리고 이렇게 해볼까 했는데 이미 그걸 교환하고 오셨다면은 조금 봐야 될 것 같네요. 뭐 교환했다고 배제하고 지나가면은 꼭 그 부분에서 문제가 됩니다. 일단 퀵 테스트 끝나고 시동 끌게요. 이거 테스트 좀 해보게. 3번 실린더, 말씀하신 super knocking, 이런 게 이제 과급 압력 제어 이런 부분이 후속 반응으로서의 switch off라는 게 이런 엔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과급 압력 제어를 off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태는 당연히 출력이 안 나오죠.
지금 어떻게 뭐 어떤 거 하는 거죠?
엔진의 실화, 그러니까 엔진이 시동에 걸려서 1번부터 4번까지 실린더가 1, 3, 4, 2의 순서로 계속 규칙적으로 똑바로 연소가 돼야 이제 엔진이 부드럽게 유지가 되는 건데, 그 중에 하나 또는 두 개 다수의 실린더가 점화가 안 되면 엔진이 부들부들 떨리겠죠. 그러니까 기본 점검부터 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어? 아까랑 소리가 다른데?
실화를 바로 띄우는 게 아니고 카운터를 해요. 실린더가 몇 번 실화를 했는지 카운터를 하다가 그게 아, 얘가 지금 확실히 떨리는 게 맞다, 엔진이 이상하다 하면은 해당 실린더를 인젝터로 오프 시켜버려요. 왜냐면 계속 미연소된 휘발유가 넘어가면 촉매가 녹아버리기 때문에 그 해당 실린더 fuel cut을 합니다. 실린더 압축 압력 같은 경우는 압력 게이지 직접 재는 방법도 있지만 배터리 전압으로도 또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기본적인 측정을 진단기로 이제 좀 편하게 기본 점검을 진행 중입니다. 시간 좀 걸려요, 이거는. 여기 보면 아까 전에 연료 분사를 중단하고 cranking만 치는 과정이 있었는데, cranking이 되면 4개의 실린더가 일정한 압력이라면 끼끼끼끼끼끼끼끼끼 이런 식으로 이제 박자가 맞아야 돼요. 끼끼끼끼 하니까 브라질 생각나네. 끼끼끼끼.
움부링이요? <laughs>
근데 얘는 끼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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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기기, 그러니까 뭐냐면 그 중에 하나의 지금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느낌인데, 여기서도 지금 연료 분사 없이 정숙성 불량 점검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특이한 정숙 운전 상태 값이 확인되었다. 뭐가 이상하다. 지금 압축 압력이 뭐가 이상하다. 이거를 점검하는 방법은 그 전에 이제 picoscope로 파형으로 보면은 발전기 충전 파형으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요즘은 너무 좋으니까 장비들이 얘네들이 직접 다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거는 이미 점화플러그 코일은 다 교환하고 오셨는데 기기적인 결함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조금 걱정이 됩니다. 일단 이건 간단하게 테스트는 안 될 것 같고 고객님한테 이건 현재 상황 말씀드리고 장기간 점검을 해야 되고 정밀 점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엔진을 좀 냉각을 시키고 그 엔진이 뜨거운 상태에서 렌즈를 집어넣으면 이제 내시경이 고장나니까 조금 냉각을 시키고 플러그까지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해서 보니까 플러그하고 고객님께서 지금 플러그만 교환했다고 하셨는데 플러그도 새 걸로 보이고 점화 코일도 신품으로 델파이 제품으로 다 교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점화 플러그 코일을 다 교환했는데도 이제 엔진에 계속 부조가 있던 상황이고, 엔진 내시경으로 엔진 내부를 한번 상태를 볼 건데요. 내벽 스크래치와 뭐 밸브 상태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 지금 1번은 깨끗하네요. 1번은 내벽 깨끗하고 피스톤 상단에 뭐 카본 퇴적이 좀 돼 있지만 뭐 이게 엔진을 부조하게 만들 만한 실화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180도로 뒤집어서 밸브 쪽을 봐야죠.
밸브 쪽도 지금 어디가 녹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특히 이제 배기 밸브의 카본 퇴적으로 인해서 밸브가 산소 용적기로 쓸린 것처럼 그냥 녹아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인젝터 쪽도 뭐 홀이 막혀 보이진 않고, 이건 뭐 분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이쪽도 4번도 실린더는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 이제 3번 실린더가 계속 실화가 있었습니다. 안에가 어떤 상황일지 일단은 좀 젖어 있죠. 제대로 연소가 안 됐으니까 젖어 있겠죠, 당연히. 근데 희한하게 여기는 또 깨끗하네. 스크래치가 살짝 살짝 있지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오히려 이쪽이 훨씬 깨끗하네. 내시경상으로는 특별한 문제점이 보이진 않습니다. 연소실 또는 피스톤, 실린더 내벽에는 특이사항은 없고, 압축 압력을 재면은 분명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러면 해당 실린더의 압축 압력이 낮은 이유는 흡기 밸브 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고, VVT의 시스템의 중간 레버라고 있습니다. 그 중간 레버의 이탈, rocker arm의 불량, 이런 원인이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추측. 일단은 압축 압력까지 재보고, 압축 압력이 떨어지는 거를 직접적으로 확인이 되면 고객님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 탈거를 시작할 거예요. 네, cranking 됐어요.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압력으로 따져보면 대략 한 20% 정도가 낮네요. 20%. 그러면 한 가지를 더 테스트하겠습니다. 습식으로. 이제 각 실린더에 이렇게 오일을 조금씩 집어넣는데, 넣은 이유는 이제 이 압축 압력의 차이가 엔진 아래쪽이냐 엔진 위쪽이냐 어떤 부분 때문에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일을 넣었어요. 다시 한번 측정. 네, cranking 해주세요. 스톱. 어우, 막 엄청 올라가죠. 당연히 오일이 들어가게 되면은 밀봉 효과라는 것도 있어요. 윤활 효과만 있는 게 아니고 압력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 다시 cranking. 스톱. 압축돼서 자기 혼자 터져버리네. 디젤 마냥. 지금 다른 실린더들은 너무나 정상이라서. 이제 3번 안녕하세요.
네, 스톱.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그래도 한 10% 차이 나네. 그 전보다는 훨씬 한 번 더 야분 형성이 되지만 그래도 한 10% 정도 차이 나요. 지금 아까 압축 압력까지 체크를 하고 3번 실린더 압축 압력이 좀 한 20% 정도 낮은 것까지 확인했어요. 습식으로 측정을 했을 때도 한 10% 정도 차이가 나고, 실화 폴트도 3번이고 압축 압력도 3번이 낮고, 뭐 의심을 안 하고 이게 기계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는 실린더 헤드 커버를 까든 엔진을 뭐 어쨌든 기계적인 부분을 이제 점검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려는 차에 혹시나 하면서 점화 플러그를, 이걸 교환한 점화 플러그를 또 맞바꿔서 장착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폴트가 옮겨가요. 1번으로. 어라? 하고서는 다시 2번으로 옮겼습니다. 또 옮겨져요. 지금 이런 경우는 결국은 점화 플러그 불량으로 판단이 돼서 지금 똑같은 브랜드의 똑같은 점화 플러그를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일단 이 점화 플러그를 설치하고 현재 엔진 부조와 뭐 출력 부족, 엔진이 이제 떨리고 이런 증상들, 엔진 경고 등 점등되는 증상들이 개선되는지 볼 거고요. 그 외에 지금 어쨌든 3번 실린더의 압축 압력이 낮았던 부분은 그거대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댓글 중에 어떤 분이 계속 트집을 잡으시는데, 다른 업체에서 정비를 했으니까 남은 거 네가 해놓고선 그게 뭐가 대단한 거냐 얘기하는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점화 플러그 코일 다 교환하고 왔는데 당연히 교환했으니까 건너뛰고 그냥 엔진 내려서 뜯어버렸으면은 어떻게 될 상황인지, 확인 안 했으면 이거 진짜 엔진을 헤드 커버를 탈거해서 뭐 밸브트로닉 쪽이든 이런 쪽이든 다 점검을 했어야 될 상황인데, 먼저 선행된 작업, 다른 업체에서 작업을 한 부품들이라도 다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요. 이래서 한번 정비했던 거를 다시 만지는 게 더 어려운 겁니다. 답답하다. 지금 이 3 시리즈는 결국은 점화 플러그 한 개를 교환하고 차량이 완전 정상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분명히 압축 압력 쟀을 때는 3번 실린더의 압축 압력이 떨어지는 건 확인했어요. 기계적으로는 뭔가 문제가 있는데 시운전을 해보고 가속도 해보고 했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당장 뭔가를 수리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요 B46 엔진에서 좀 흔하게 발생되는 idling 시에 미세한 부조 증상이 발생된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점화 플러그 한 개 교환으로 좀 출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BMW F30 330i 차량의 엔진부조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